열어줘. 오. 씨, 노역. 귀엽네. 무사고 3일이래. 오. 오, 남포. 아, 방안을 심했다. 감방벽 허물고 있어요. 다시 하려고? 뭔 소리야? 파리 꼬이는 소리 들리네. 식사 지금 많아. 좋았어. 잡혔다. 불쌍하다. 빵야. 탈옥했다. 어떻게 탈옥했지? 요건가? 아, 이게 문제야. 벽을 지어야겠다. 하, 철장으로 하면 되겠죠? 벽. 탈옥에 성공하다니. 대단한 녀석이구만. 짜증날려하네. 왜 안 되지? 파괴를 일단 해야겠다. 파괴를 하고 다시 하는 걸로. 이렇게 벽을 칠까? 이렇게. 아, 진짜 탈옥하는 게. 철장 지을까요? 벽 지을까요? 철장 짓는 게 낫지 않아요? 네, 다시 하는 게 편할 것 같아요. 이렇게.
철장. 근데 직원도 못 나가는데 괜찮나? 직원분 하나 해야겠지? 아니면 여기를 철장문? 잠시만요. 진짜네. 만들어야 되네. 공중 화장실? 자기 방에 화장실이 있는데 왜 만들어야 돼요? 직원분도 하나 만들자. 직원도 왔다 갔다 거리니까. 신이시여 봐주세요. 똥을 안 싼다고요? 됐다. 조명도 잘, 오. 벽만 하면 되죠? 됐다. 그리고 침대. 난 일일이 해야 되는 게 편한 거. 이거 일일이 해야 되지, 난. 근데 철장문 계속 열어줄 수가 없어서 이렇게 하고 도망가는 걸 그나마 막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은데. 응? 10명 오면 안 되는데. 꽉 찼어. 한 명 와라. 아, 10명 와야 되는데? 이거 맞잖아. 생각해보니까. 아, 진짜 자동문? 와우. 그럼 나중에 없앨게요. 그거 생기면. 이거 감방을 더 만들어야 될 것 같아. 복사. 일단 이거 벽 허물고.
이거 채워야 돼, 생각해보니까. 빨리 만져, 빨리 지어, 빨리 지어, 빨리 지어, 빨리 지어, 빨리 지어. 나간다! 세상에. 큰일 났다. 어쩌지? 내 생각이 너무 짧았어. 야, 3명 벌써 나가겠다, 이거. <laughs> 아, 어떡해. <laughs> 안 나가네? 착하다, 착하다, 착하다. 발포 허가 누르면 됩니다, 여러분. 이제 발포 허가를 누르면 다 쫄아서 들어갑니다. 자. 왜 안 만들어져? 해놨다. 이렇게 일단 왜 안 지어지지? 세상에. 아, 벽이 아니구나. 방이구나. 세상에. 세상에, 세상에. 자. 빨리 지어주세요. 빨리 지어줘! 큰일 났어, 이거. 일어난다, 일어난다, 일어난다. 그냥. 됐다. 아, 드디어 됐다. 아, 깜짝이야. 아, 완전 심장 떨렸어. 금방. 내가 지금 열심히 한 거 다 도망치게 생겼었잖아요. 뭐야, 왜 여기다 놔둬, 이거. 이제 복사를 해볼까? 아, 이거 없애야 돼. 너무 당황 탔어요, 아까. 엄청. 자, 복사. 아, 이거 기초에서 해야 되지, 생각해보니까. 이렇게까지 해야 돼요, 여러분? 그리고 여 위에도 만들까? 여 위에도 공간 활용하자. 이래서 여기는 좀 남기고. 어떻게 하냐면요. 아, 취소, 취소. 이렇게 해야 된다. 이렇게 발전기 여기도 놔두고, 여기 문 놔둬서 이렇게 벽. 정도.
토지 확장할까? 여기 문에서 이 위로 감방 더 있게. 오, 뭐야. 나갔다. 아씨. 아! 젠장. 이런 실수를 했구만. 아, 실수했어. 뭔 소리야. 아, 교도소에 문을 잠그는 것도 있었네. 10명 온다. 헐, 나 자리 없는데. 빨리 만들어야겠네. 10명 왔어. 나 자리 없어. 7자리 만들어야지. 아, 또. 괜찮아. 원래 있는 일이야. 자, 빨리 만들자. 자, 복사. 에반데. 아니, 기다려봐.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방을? 방 에반데 약간? 아, 외벽 하지 말고. 아, 그렇네. 복사를. 그러니까? 복사를 이렇게까지만 해라. 이 말이죠. 벽을 세우면 되잖아.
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, 아, 이렇게 하면 되는구만. 아니지. 여기까지만 하고, 이렇게 하면은 또 벽에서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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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면은 끝! 그리고 전기 이런 거 해주자. 아, 전기 왔네. 닿네. 물만 해주면 될 듯? 물이 모자라네. 물 하나 여기서 끌고 와야겠어. 여기 됐다. 아니, 여기 있어서 괜찮아요. 밑에도 하나 있고 위에도 하나 있어서 이제 저것만 하면은 얘네들 다, 아, 이거 더러워. 오래 쓰다고요? <laughs> 벌써 이 게임만 5시간째. 자, 법률, 심리학. 수업 받고 있는 거 맞지? 아니, 이거 수업을 안 받아. 수업 받고 있는 거 맞나요? 예. 아, 진짜요? 그러면은 이거를 중지하고. 아, 몇 시에 놨지 내가? 10시, 11시. 빡세게 시켜야겠다.
<laughs> 6시간 자기. 일정표 이렇게 돼 있는데. 딱 맞네. 좋아. 아, 이거 얘네들 왜 이런다냐? 안 되겠다. 수세. 발포어가. 뒤졌어, 너네. 주머니에서 뭐 나오면 뒤진다. 아무것도 안 하고 있던 거예요? 아, 이렇게? 3시간이네. 12시까지 늘려야겠네. 이렇게 살면 좀 피곤하겠는데? 깜짝이야, 다른 애인 줄. 그런데 이렇게 살기 좋은, 이 감옥에서 일탈을 해? 그러면 안 되지. 면역에 건다. 재수가 곧 석방됨. 재수방 부족해, 아직. 근데 이거 하면은 넘쳐날 듯? 근데 그렇게 하려고요. 오전에 일 시키고 오후에 일 시키고. 근데 오전에 일하는 게 더 힘드니까 더 주황색 애들을 아침에 시키고 이제 죄를 덜 지은 애들은 밤에 시키는 게 좋지 않나? 그게 덜 피곤하잖아. 많이 잘 수 있고. 그렇지 않아요? 아, 이 나오는 거 봐라 이거. 9명의 죄수가 좋은 대로 받고 있대. 근데 그거 배분 바꾸려고요. 야, 식사 이거. 금방 소리 질렀는데 누가?
10시에 밥인데 이거 다 준비할 수 있어? 내가 보기에 이거 모질라다. 요리사 여기 놔뒀어. 여기 놔둔 거 아니야? 무슨 약 같다 이게. 표백제인데? 그니까 살인하는 애들, 이런 이상한 얘 완전 나쁜 애들. 헉, 난폭운전을 왜 했어? 나쁜 일을 한 애들은 더 빡세게, 인생 힘들게. 깜짝이야. 위험한데 이거? 이 문으로 또 나갈 것 같은데? 얘 좀 위험한데? 교도소 안에서 죄를 지른 것도 할 수 있어요? 방 많다. 2명이니까 1, 2, 3, 4, 5, 6, 7, 7명 더 받을 수 있다. 1, 2, 3, 4, 5, 6, 7. 오, 재수가 탈옥하면 무서울 것 같아. 아니, 청소부가 좀 많이 필요한 것 같은데. 이거 청소는 좀 많이 고용해야 돼요? 더러운 걸 못 보겠어. 12명 정도? 자금이 모자라네. 마이너스 200이네. 아니에요. 이거 만들면은 더 괜찮은 거 아니에요? 이거 더 지으면은 더 받을 수 있어요. 빨리 달립니다. 교정을 못하는 건가?
10시부터 10시. 좀 이제 몇 시간 뒤면 한다. 이제 샤워하는 시간이란다. 얘 조명을 해야겠다. 감방 설정. 문이 없네. 아잉. 으앗! 아, 이건 했지? 침대가 없어. 아, 침대 아직 설치가 안 된 거구나. 깜짝이야. 물. 아직 설치를 안 한 거지? 내가 보기에 직원을 어디 간다. 왜? 어디 데려가죠? 경험. 무기 발견. 공격을 했어? 우발적 살인. 이거 사형은 어떻게 해요? 독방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얘 독방으로 가자. 네, 이거 사서 하는 게임이에요. 와, 되게 많은 발전했죠, 여러분? 와, 이걸 4시간에 해야 이렇게 할 수 있다니. 대단하지 않습니까? 게임 자체가. 어허, 청소부.